저는 월드와이드 핸섬입니다.
예, 어, 전 세계 빌보드 이제 시상식 레드카펫 이후에 그 트위터의 실시간 트렌드에서 왼쪽에서 세 번째 남자 누구냐? 예, 이 궁금증이 엄청나게 좀 많았거든요.
아, 바로 왼쪽에서 세 번째가 전데요. 저희 이렇게 공식적으로 저희가 서는 순서가 있습니다. 사실 저는 잘 몰랐는데 시상식이 끝나고 인터뷰를 진행하는 와중에 어, 그 인터뷰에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. 왼쪽에서 세 번째로 이슈가 됐는데 알고 있냐. 그래서 잘 몰랐지만 아, 이 해외에서도 이 잘생김을 보는 눈 다 비슷하구나 라고, 네, 라고 느껴서 제가 또 아, yeah, I'm worldwide handsome, you know?
아, 그걸 느꼈다고요? 예.
딱 월드와이드 핸섬이라고 제가 딱 얘기를 했죠.
아, 예. 예. 아, 슈가군 지금 왜 창피한가요?
굉장히
아니죠?
아니 아니 너무 좋아가지고요.
예.
어, 형 좋아요. 저는 자랑스러워요.
아,
우리 진 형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.
아, 예.
아, 솔직히 말하면
네.
네.
너무 좋아가지고.
멋지다.
솔직히 말하면 저도 말하면서 부끄럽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아, 누가 강요한 건 아닌데.
아니에요. 근데 왠지 이렇게 말하면 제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다닙니다.
예. 예, 예.
저는 월드와이드 핸섬입니다.
예. 어, 전 세계 누가 봐도 잘생긴 건 똑같다.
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자랑스럽다.
예.